로스트 치킨은 우리말로 그대로 옮긴다면 통닭구이입니다. 영국과 캐나다, 미국의 대표적인 크리스마스 요리인데요. 오븐이 있어 가능했던 대표적인 닭요리법으로 우리에게는 추억 속의 음식인 전기 통닭구이와 같은 음식이기도 합니다. 처음 만나는 신제품 오븐이라면 가장 먼저 통닭을 구워요. 열이 얼마나 강한지, 골고루 열이 전달되는지, 적정 시간에 바삭하게 구워지는지 통닭 한 마리만으로도 오븐이 갖춘 특징을 바로 파악할 수 있거든요. 크리스마스에는 통닭을 예쁘게 손질하여 각종 채소를 곁들여 노릇노릇하게 구워 근사한 크리스마스 음식으로 준비하고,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는 굽는 시간도 짧게 손질하는 것도 쉽게 토막친 닭볶음탕용으로 준비하여 기호에 맞게 밑간을 해주세요. 가장 기본적인 소금, 후춧가루부터 각종 향신료나 인도식처럼 요거트에 버무려도 되고요. 김 빠진 와인이나 맥주에 절여서 로스트 치킨, 즉 구워치킨을 만들어주세요. 기름기가 쏙 빠지도록 그릴이나 바스켓에 올려주고 닭에서 빠진 기름이 오븐의 열을 받아 타거나 튀어 오븐 내부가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 오븐팬에는 양파 하나를 깔아주면 양파에서 나온 수분으로 기름이 튀지 않고 또 양파의 향이 닭으로 스며들어 향신료의 역할도 합니다. 양파 한 개 정도는 아까워하지 말고 닭구이에 활용해주세요. 또 통마늘을 닭고기와 함께 섞어서 구워주면 맛과 향을 더해주고 구워진 마늘은 구운 채소로 곁들여 먹어도 좋습니다. 노릇노릇하면서 담백하게 구워진 로스트 치킨은 소금에 찍어 먹거나 칠리소스, 머스타드를 곁들여주면 좋아요. 닭을 굽는 동안 감자나 단호박은 먹기 좋게 잘라 함께 구워주면 두 가지 요리가 한 번에 완성됩니다. 기름에 튀겨진 치킨을 이길 수는 없겠지만 바삭하게 구워진 로스트 치킨만의 매력을 안다면 두말 필요 없이 로스트 치킨을 만들어야겠죠.